안녕하세요. 붕붕카TV 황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실매물 차량의 상태와 옵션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 고객님들의 눈과 귀가 되어 꼼꼼하게 촬영하였습니다. 이 차가 내 차다 싶은데 바빠서 못 오시거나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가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붕붕카티비입니다. 실매물로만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신차가 사천육백오십팔만 원에 출고되었던 차량입니다. 이십 년식의 주행거리는 약 구만 사천사백오십 킬로미터고요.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있지만 골격에는 전혀 이상 없고 무사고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외관 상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쪽 라이트 상태 보시면 깨짐, 기스, 백화현상 전혀 안 보이고요. 타이어 잔량 한번 체크해드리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쪽 도장 상태 보시면 매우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뒷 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드리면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됩니다. 바로 후면부 넘어오셔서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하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전동 트렁크고요. 버튼을 이용해 전동으로 닫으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상태 보시면 특별한 해짐이나 까짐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스페어 자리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십니다. 그럼 트렁크 닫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조수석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하고요. 뒷 타이어 잔량 한번 체크해드리면 반대편과 동일하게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확인됩니다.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잔량도 한번 체크해드리면 반대편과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남아있는 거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라이트 상태 역시 깨짐이나 기스, 백화 현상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외관 상태 함께 보셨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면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요. 아래로 제이비엘 사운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걸로 보이고요. 전동 시트인 거 확인되고요. 핸들 좌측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티어링 휠이 있는 거 확인됩니다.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구만 사천사백육십 킬로미터인 거 확인되고요. 플래티넘 쓰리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라 후측방 모니터 확인됩니다. 핸들 좌측에 핸즈프리와 핸들 우측에 smart cruise control이, 핸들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는 거 확인됩니다. 내비게이션 아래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작동 잘 되는 거 확인되고요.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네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좌측에 후방 카메라, 우측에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기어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중고차 특성상 차량 키가 한 개인 경우가 많은데 카드키까지 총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로 넘어와서 창문 보시면 커튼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 밑으로 열선 시트 버튼 있는 거 확인됩니다. 이 열 가죽 상태 역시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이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armrest 보시면 음량 조절 가능하십니다. 이 열로 들어와 봤는데 공간도 넓어 편안한 승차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와 함께 차량 외관과 내부 상태 살펴보셨고요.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차량 가격은 삼천구십구만 원으로 붕붕카티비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감가가 많이 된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실매물 차량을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거리가 멀어 직접 오시기 힘드신 고객님들, 저희가 직접 탁송도 가니 부담 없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